4천망치인가2천망치 맞아, 2천망치 따는 그거 하고 있던데. 이번에 보니까. 2천망 따기까지. 한 방. 약간 뭐, 그런 거 아세요? 2,000망 한 번. 저희0깨도 둡니다. 개많은 아니 남의요? 네 계속. 정 먹었네. 네. 밖으로 빠졌다 쟤. 쟤지 팀원 있는데. 네. thank sure. 큰 아, 났다 배가 존나 아픈데 아나뭐 먹었지 진짜? 아씨 나뭐 먹은 게 뭐지 뭐 먹었지? 아, 어제부터 배가 아팠으니까? 어제 아침에 뭐 먹었지? 저희 여기 그냥 싸우러 가면 안돼요? 아 배가 진짜 존나 아픈데? 여기 들어가 들어가 그 안에 올사신이 없었는데. 요그안에 갔다 올수 있을까요? 예, 네, 그러면 갔다 오는 걸로. 아, 그건. 어디, 아, 아니면, 그, 아, 슬럽. 위에 올려놓고 갈게, 이 위에. 아, 24초 남았는데? 아, 씨발. 삼아보자. 버티어, 버티어, 던디어. 이태 안에 숨겨두면 안 돼요? 이태는한번 그래. 더, 더 걸칠 것 같은데 1라운드라 2퇴 2차원인데 있으면... 여기 자전거 보호소 나올 텐데 아니, 거기 있을, 이올것 같아가지고 거기 많이 가니까 뭐... 부활, 부활실 건조, 자 어, 오케이. 좋은 뭐 생각. 아니, 아니, 근데 거의 너무 테두리라 안 걸칠 것 같아가지고. <laughs> 주먹으로 때리게요? 그래야지. 이 위에, 이 걸, 어디야? 아 그냥 하시죠. 이거 한 판. 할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들어갔어요. 아 모르겠어요 배가 너무 아팠다 안아팠다 계속 꼬록꼬록 걸리네 아니 지금은 또 그게 아니에요 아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짜증나네 앞에 차 있다 그 보급적에 차 있어요 어, 그러면 아직 차에 있거든요. 애들 아크 박페라, 제발 알았다. 아크 왼쪽 도망갔어요. 소박 있고, 아크. 존나 빨리 도망가네. 학교를 통과할 것같니다 음, 맞네. 오, 왼쪽, 오른쪽 위에도 있어요. 거기 가면. 만 들어 놨어요 Hypermac here, level four. 그래서 들어갈까요, 그럼? 어디서 하는 거지? 이태? 뭔가 이태 같기도 하고. 아, 이태 무조건 있을 것 같은데 아이씨 뭔리이야 이거 아, 얘들 어디지, 진짜? w e r 이 in the r i n which means they're coming to us. 좀, 네, 오 에이 네, 벌써 뭐또 생각 없는 애가 구나문에 살리겠다 만약에 아 올라간다 하나 이거 점프 타워 알아서 이쪽으로 올거 같은데 그죠 원래 있다가 어디로 오고 있 날아갈 쪽 어, 가시죠 어디로 갈라나 보고 가요? 애들이 어, 날아가는 방향이.. 아 이태네요 보은 먹고 올까요 이거? 버 보갑이네요. 보갑이네요. 가야되네, 또. 아시죠, 이거. 뭐. 기 아크스타드는. 응. 나온다. 네. 네. 중앙까지만 먹어보겠습니 뭐. 빵부터 <목소리> 네. <아무것도> 없나? 퓨즈, <목소리> 공수없니까 <키우주고 군사. 목소리> 애들 멀리 서 l l is a little bit of a little 를 쫓고 있는 건가? i t t l e b 다 t of 머리 여기 주 l e b 리가 조금 어, 여기 먹으면 볼지도 빼네. 헨이 보이니? 헨이 뒤로, 에이, 중앙 먹을까요? 개별로네.

하나 깜빡 깨놓고 스피 파이어 쓰실 거에요? 더 쓸게요 아나 탄약 써가지고 내가 컨이 있다 저궁 있는데? 한 명인 것같아요저 새끼 나그 다음 크랙 내면은 이제 하나 깜빡 깨 놨어요 다어 먼저 가면 붙어도 겠다 그.. 코.. 트가 아.. 킬즈였구나 나피 패줌 채울게요. 어야되지피요 응. 점패. 응. 응. 돌라가요돌아요 어, 오른쪽으로 빼고. 아, 갚 빼고 얘네 오른쪽으로 뺐어요. 그리고 얘네 살렸다. 네 살렸어요. 네 지금 빼고. 네. 응. 여 쪽에 한 팀이랑 여기 한 팀이랑. 얘네 뮤프 시간다. 여기 까빡깨놓고얘 피래요? 힘 찍어 놓은데. 그 바위 뒷인가. 와 이거 날라간다고? Okay, I'm 가서 까 가야 겠다 이거 <웃음> 온다 온다 <웃음> 오케이, 야, 아, 야, 여기 피인데요? 아또 푸쉬 온다 아이씨 못 들어오긴 하는데 빨려나네 진짜 빨리 지까지 붙어야 되나? 다 위에 여기? 저다내려안 돼. 형백이니까 위에 바로 좀 네, 안다이 네. 빠져야 될거같 이렇게 해 드릴게요. 발키리, 발키리. 나이스 봐. 이거 봐. 이거 이거 봐. 거이 있는 거르나 <laughs> 휴지새끼들 개다 진짜 그니까요 아 방금 그점프에 있었는데 폭 걷다가 다섯개 <laughs> 5개, 다섯개는 깐데